아, 오늘은 고난주간 금요일, 성금요일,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아, 금요일 있었던 일을 간단히 좀 살펴보시면, 아, 마가복음 십사 장 끝부분에, 아, 그 예수님께서 이제 밤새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거기서 붙잡히시잖아요. 가룟 유다 인도로 찾아온 그 병사들에서 붙잡힙니다. 그래서 이제, 어, 먼저 한밤중에, 어, 해도 뜨기 전에 한밤중에 이 대제사장이 공회원들을 모아놓고 이제 결국 예수님을 재판을 하게 돼요. 원래 재판이란 해 뜬 다음에 해야 되는데 밤중에 한다는 것 자체가 불법이죠. 어쨌든 그들은, 어, 공회원들이 모여서 대제사장 신문을 하고 재판을 하게 되었어요. 그 재판에서 십사 장 육십일 절 대제사장이 이제 여러 가지 신문을 하다가 묻습니다. 네가 찬송받을 이 아들 그리스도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확히 대답을 하세요. 육십이 절에 내가 그니라. 내가 그렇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인자가 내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결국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우편에 누가 앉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결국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을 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시게 돼요. 그것을 나중에 스데반 집사가 순교할 때 공회 앞에서 또 이런 재판을 받게 되거든요. 공회에서 똑같은 재판을 받게 되는데 그 증언을 하고 할 끝날 무렵에 그 영적인 눈이 열려요. 보라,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이 앉은 것이 보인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공회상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결국은 사람들 끌고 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뭐 그 돌로 쳐 죽이게 되죠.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재판을 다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가 하나님 그 권능자의 우편에 앉는 것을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고, 그리고 하늘 구름을 타고 다시 오시는 것, 재림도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의 신성을 확실하게 공회상 재판 자리에서 얘기를 하신 것이죠. 그 얘기를 듣자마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는 이 공회원들이 막 난리가 난 거죠. 육십삼 절에 대제사장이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신성 모독이라고 분노했고, 그리고 공회원들이 전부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합니다. 유죄 판결을 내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유대인의 그 재판에서, 어, 공회 재판에서 결국 사형 판결을 이제 받게 된 것이죠.
근데 사형 집행은 로마 총독인 빌라도의 어, 허락이 있어야 음, 십자가 처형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어, 해가 뜨면서 어, 새벽에 예수님을 데리고 이제 어, 빌라도에게 갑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 새벽에, 금요일 새벽이죠. 대제사장들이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줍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이제 신문을 하죠. 사형해야 된다고, 십자가 처형해야 된다고 오니까 무슨 죄를 지었는지 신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최종은 이제 재판장인 것이죠. 지금으로 치면 대법원 재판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빌라도가 예수님께 여러 가지로 신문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 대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너를 죽이려고 네가 사형에 해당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 이제 당신의 입장은 어떠냐? 저들이 말하는 것을 인정하느냐? 죽을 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느냐? 좀 묻는데 예수님께서 대답을 안 하시는 거죠. 뭐 간단한 대답은 하시겠지만 더 이상 얘기를 안 하세요. 오 절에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아니, 살기 위해서 뭐 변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는 죽을 죄가 없다. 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살려고 노력을 안 하는 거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이 자, 당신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아시고 뜻임을 아시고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지고 우리 죽으실 작정을 하신 것이죠. 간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셨죠. 그래서 얘기해봤자 소용없다는 것도 알고 결국에 유대인들의 고집을 빌라도가 이기지 못할 것도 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얘기를 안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신 것이죠. 이미 겟세마네 동산 기도 자리에서 그것을 받아들이신 것이죠. 그래서 뭐 살려, 예수님 아무 죄도 없는 것 같아 살려보려고 애를 이제 쓰죠. 어, 이 대제사장들이 무슨 예수님의 영향력을 시기해서 그런 것인가. 그래서 뭐 명절에 한 명씩 특사로 놔주는 예가 있었는데 예수님 놔줘 보려고 그렇게 애도 쓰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대제사장들이 그렇게 하질 않죠. 어, 십오 장 십일 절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을 합니다. 특사로 예수가 아니고 바라바를 놓아달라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여기저기 충동질을 하게 하는 거죠. 결국 무리가 바라바를 놔달라 그러고, 그럼 이 예수는 어떻게 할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칩니다.
더 이상 고집을 부렸다가는 결국 이 큰 막 소요 사태가 날 것 같아가지고 빌라도가 항복을 합니다. 십오 절에 빌라도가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결국 그대로 넘겨줍니다. 사형 판결서에 사인하고 예수님 못 박으라고 넘겨줘버린 것이죠. 자기가 봐도 로마 이 법으로 볼 때 사형죄가 없어. 무슨 강도를 했어요. 도둑질을 했어요. 무슨 반란을 도모했어요. 전혀 그런 거 아니었거든요. 근데 뭐 하도 난리들을 치니까 손 씻고 이제 넘겨줘버린 것이죠. 그, 그, 저희를 이제 새벽녘에, 아침녘에 이제 저렇게 한 것이죠. 그리고 뭐 씨름을 하다가 신경을 하다가 결국은 넘겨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이 사람들 끌고 가요. 어. 물론 사형 집행은 로마 군병들이 이제 하죠. 그래서 예수님 끌고 십자가, 예수님이 못 박힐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합니다. 십오 장 이십이 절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으로 갑니다. 골고다는 말뜻 자체가 해골의 장소다 이런 뜻이에요. 그 많은 사람 죽고 십자가 처형하고 시신을 던져두면 거기서 이제 썩죠. 썩기도 하고 뭐 독수리나 이런 것들 와서 뜯어먹고 막 그러니까 해골들이 이제 있죠. 그곳 사형 집행 장소로 갔어요. 언덕 위로 가가지고 이십삼 절에 몰약을 탄 포도주를 줍니다. 이것은 이제 고통을 좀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형벌을 그대로 다 받고자 진통제에 해당하는 것을 받지를 않으셨어요. 그리고 이십사 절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을 박습니다. 못을 박고 그리고 예수님 입고 있던 옷을 이제 나눠요. 어, 당시 뭐 옷이 귀하던 시절이라 그 옷도 이제 귀한 것이죠. 그 십자가 못 박는 처형을 한 그 병사들의 몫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것을 뭐 겉옷은 나누고 속에 이건 통으로 된 것은 이제 제비를 뽑아서 누가 이제 가져간 것이죠. 조금 남은 것조차도 다 뺏어가는 게 이 십자가였던 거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못 박히는데 그때가 이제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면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때가 이제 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삼 시라고 하는 것은 어, 시간 계산 시작을 해 뜰 때부터 시작을 해요. 오전 여섯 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 계산할 때 여섯 시부터 삼 시니까 오전 아홉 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저 시간은 더하기 육을 하면 돼요. 더하기 육을 하면 우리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삼 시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 그 재판을 이제 빌라도 재판이 해 뜰 때부터 오전 여섯 시부터 새벽부터 아홉 시까지 됐으니까 한 여덟 시 정도까지 이렇게 신경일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저렇게 보면은 산헤드린 공회 재판은 그 새벽 전에, 해 뜨기 전에 이제 한밤중에 새벽 뭐 세 시, 네 시, 다섯 시 막 그렇게 한 것이죠. 그렇게 이제 막 신속하게 막 이렇게 재판이 진행이 돼 버렸죠. 오전 아홉 시에 재판 다 끝내고 이렇게 유대인 재판, 빌라도 재판 다 끝내고 오전 아홉 시에 이 십자가형이 이제 시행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빨리 진행이 되었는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못 박습니다. 그리고는 이십육 절 그 위에 있는 죄패, 무슨 무슨 죄로 죽었다고 하는 것이 이제 위에다 못을, 나무 패를 이제 박아놓는데 죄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반란죄든지 사형죄든지 뭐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 죄패가 있는 것이 아니고 유대인의 왕이다. 일종의 이제 뭐 반란죄다 이제 이런 뜻이 있겠죠. 어쨌든 유대인의 왕이라고 여러 나라 말로 뭐 라틴어, 뭐 그리스어, 뭐 그럼 아람어 이렇게 막 썼겠죠. 그렇게 이제 딱 써놓습니다. 그리고는 이십칠 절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날 못 박힌 것이 혼자가 아니고 강도 두 사람이 함께 있었던 것이죠. 그 예수님을 가운데 해서 그렇게 같이 한꺼번에 이제 사형 집행을 한 것이죠. 어, 못 박혀서 이제 굉장히 고통스럽잖아요, 그죠? 그리고 몸이, 몸으로 막 잡아당기니까 못 박힌 그 자리, 손, 발, 뭐 얼마나 고통스러우시겠어요? 그렇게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그 예수님을 보고 사람들이 조롱을 합니다. 십오 장 이십구 절 지나간 자들이 예수를 모욕을 해요. 아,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조롱합니다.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조롱을 받는 거예요. 조롱을 수치스럽고 옷도 벗겨놓고 수치스럽고 조롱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말씀을 예수님 하셨죠. 근데 그만한 능력이 있다고 얘기를 하더니 그런 능력이 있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조롱을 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함께 예수님 희롱해요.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구나. 병도 고치고 뭐, 뭐 살, 나사로도 살리고 뭐 한다더니 지 스스로는 구원도 못하고 무기력하게 죽는 무슨 메시아야. 그리고 조롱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예수님께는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셨듯이 하늘의 천사들을 불러서 내가 못할 수 있, 못할 줄 아는. 그러나 그렇게 하면 세상 죄를 지도록 속죄의 길을 열라 하신 아버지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주님께서 받아들이심으로 묵묵히 재판 자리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변명도 안 하시고 그냥 순하게 어린 양과 같이 그냥 다 당하시는 것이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버지께 순종하셔서 이 형벌을 다 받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매달려 계시다가 십오 장 삼십삼 절에 제육 시가 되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구 시까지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낮 열두 시죠. 정오에 갑자기 하늘이 캄캄해집니다. 뭐 일식이나 아니면 다른 뭐 초자연적인 방법이었을 수 있죠. 어쨌든 캄캄해가지고 구 시까지, 오후 세 시까지, 세 시간이 온 천지가 캄캄해집니다. 음. 일식이 그렇게 오래 갈 수는 없겠죠, 그죠? 음. 근데 이것은 이제 어쨌든 뭐, 뭐 짙은 먹구름인지 어떤지 온 세상이 캄캄해졌어요. 한 세 시간 정도, 가장 밝을 때잖아요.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금요일 날 그렇게 어, 캄캄해졌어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사람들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굉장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매달려서 고통을 당하셨고요. 그리고 삼십사 절 제구 시에 오후 세 시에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를 지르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께서 소리를 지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이 육신의 고통과 수치와 조롱과 여러 가지 이제 십자가의 고통이 있었지만 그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버림받는 저 고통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죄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이신데 왜 하나님께서 버리셨겠어요? 우리 모, 그 순간 모든 우리의 죄를 지고 죄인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외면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 십자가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 아버지께로부터 버림받는 그 고통이셨던 것이죠. 십자가에서는 저런 말씀을 하셨는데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어요. 그 중에 이제 어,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이제 복음서의 중심이 되는 게 마, 마가복음인데 한 마디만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누가복음에서 세 마디를 추가합니다. 아, 거긴 무슨 그 오른편에 있는 강도와 대화한 내용이 있잖아요. 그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한복음에도 세 마디를 추가를 해요. 그건 이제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한다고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하신 거죠. 근데 가장 십자가 고통의 핵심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저 말씀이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하시고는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십니다. 십오 장 삼십칠 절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십니다. 오후 세 시경에 숨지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그 순간 삼십팔 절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찢어져서 둘이 됩니다. 성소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 지성소에 들어가는 그 두꺼운 휘장이에요. 그 높이가 오 미터가 십 규빗이니까 오 미터인데 굉장히 높죠. 사람이 찢을 수 있는 두께도 아니고, 어, 할 수 있는 게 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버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찢으신 것이죠, 직접. 그리고는 지성소를 개방을 해버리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계신 그 보좌 지성소는 워낙 거룩한 곳이고 우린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백성들이 그곳에 함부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이 속죄 제물의 피를 가지고, 어, 들어가서 하나님께 드리고 속죄 피를 뿌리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어, 곳이 지성소예요. 하나님 계신 보좌예요. 죄 때문에 나아갈 수 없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받으신 그 형벌을 이제 다 받으시고 인정하시고 그 이제 누구든지 나에게 나와도 좋다 하고 하나님의 보좌를 개방을 하신 거죠. 이건 놀라운 일이에요. 어. 거룩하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장 이 장벽이 허물어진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장벽을 열어버리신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은혜의 시대는 누구든지 원하면 회개하고 원하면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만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예수님 십자가에 죽는 그 순간이었어요. 성금요일 예수님께 죽으시는 이 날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 이전과 이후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죽으심으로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가 은혜를 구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근데 그것을 그 표현하기를 스가랴서에 보면 죄를 씻는 샘이 열렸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누구든지 회개하면 예수님의 피로 죄를 씻음받고 정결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사도들이 전하러 땅끝까지 다녔던 거예요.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모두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 그 은혜 감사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제 죽으셨는데 보통은 이제 죽으면 어 그냥 둬요. 어, 어떤 죄수들은 뭐 이틀, 삼 일까지 숨이 붙어 있기도 해요. 고통을 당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미 채찍도 맞으셨고 몸도 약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죽으신 거죠. 그렇게 죽으셨는데 보통은 이제 그렇게 시체를 내버려 둡니다. 그럼 뭐 독수리도 오고 까마귀도 오고 막 들개도 오고 막 이렇게 뜯어먹고 이제 그렇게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두시질 않죠. 그래서 시신이 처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제 또 부활할 예수님 몸이, 몸이기도 했기도 하고, 어쨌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그날이 이제 어, 안식일 바로 직전에 해지면은 안식일로 넘어가기 때문에 유대인들 와서 어, 특히 유월절 명절 기간이기도 하고 해서 그 시체를 치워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래서 이제 시체를 치워, 그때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이제 감동을 주셨느냐면 십오 장 사십이 절 저물었을 때 이제 안식일로 넘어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 공회원입니다. 그 사람이 빌라도 총독에게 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를 해요. 어차피 시체를 치우는 중이니까 뭐 어디 던져두겠죠. 근데 시체를 달라고 자기가 장례를 하겠다고 합니다. 사십육 절에 요셉이 샘, 그 이제 빌라도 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공회원이고 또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바로 이 사람도 그리스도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용기를 내서 예수님 시신을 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허락을 합니다. 사십육 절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사서, 사서 예수를 내려다 그것을 싸서 또, 어, 바위 속에 판 무덤에, 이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고 돌을 굴려서 이제 무덤을 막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데 이제 요한복음 보면은 니고데모가 함께 합니다. 니고데모가 함께해서 시신을 향품도 바르고 해서 싸서 이제 무덤에 아리마대 요셉이 준비한 새 무덤에 예수님을 장례를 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 시신을 보호를 하신 거죠. 사십칠 절에 그럼 막달라 마리아 요셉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봅니다. 그리고는 이제 부활절 새벽에 가서 이제 예수님 시신을 어떻게 좀 하려고 이제 가, 하려고 이제 본 것이죠.
어, 오늘이 성금요일 예수님께 죽으신 어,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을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믿는 자는 누구든지 죄 용서받고 그리고 하나님 계신 지성소에 나아가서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이 십자가로 우리 형벌 대신 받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오늘 되시길 바랍니다.